바로 주인 아닙니까? 탄핵은 무효다. 형 집행 정지하라. 박근혜 대통령 만세! 민족 조국의 영웅, 조국 근대화의 기수 박정희 대통령 각하 만세! 이승만 대통령 만세! 빨갱이를 죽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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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제가 누굽니까? 누구라고요? 할렐루야 스님입니다. 네, 오늘 영양 1월산 지킴이 우리 부지스님께서도 한 말씀 인사 올리겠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애국 시민 여러분, 이 엄동설화에 수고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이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을 저는 기름고 대한민국이 다시 제2의 압록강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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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시작은 삼기로 했고 우리 불교식으로 사홍서원으로 인사를 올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생 무변 서원도 범내 무진 서원단 법문 무량 서원화 불보무상 서원성. 감사합니다. 자유대한민국 지켜냅시다.
감사합니다. 아, 손상대 교수님이 아직 안 나오시니까
아이고, 우리 홍 전사님이 저보다 작으신데 이래 큰 놈이 잘 안 보인다고 보니까 안경을 하나 맞춰드려야 되겠군요. 자, 지금 대한민국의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천주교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빨리 교화가 되고 있습니다. 기독교에도 여기 나오지 못하는 모든 대형교회 목사님들 다 나오세요. 전국에 있는 스님들 모두 다 나오세요. 이제는 나라를 보고 망가져가는 대한민국을 이대로 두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오랜만에 문재인을 방을 이제 빼야 되니까 빨리 좀 가보겠습니다. 제가 문재인 하면 방빼 4분의 3박자 문재인 방빼 문재인 방빼 이러면 됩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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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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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야, 이거 문재인 한 10번 하니까 내가 문재인인 것처럼 생각이 드네. 이름을 잘 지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자, 지금 그 외곽에 무슨 동지회가에서 헌금금 걸고 다니면서 돈을 거두고 있는 모양인데 종교 행사에서 공식적인 헌금이 아니면 지금부터 돈 저축하세요. 이런 와서 삐딱하지 안 되지. 자, 이런 것도 박수 됩니다. 일본과 러시아를 다시 섞어서 여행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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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시계. 제가 다음에 아프리카 욕을 하나 알려서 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천주교를 대신해서 우리 대수철의 이계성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새 울산이 난리가 났죠? 울산시장 도둑질한 놈이 누굽니까? 그것뿐이 아니죠. 바로 부정비리 투성이 유재수를 부산시 부시장에 앉힌 놈이 누굽니까? 문재인 도둑이 빵에 떨어졌지 이제 문재인은 방을 빼야 되겠죠? 문재인 의원 방빼하십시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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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천주교 참 창피스러워. 오늘 아침에 제가 어떤 신자분한테 강력하게 항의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5,600명 신부님 중에 한 분도 용기 있게 이 자리에 못 나오느냐? 그렇게 막 화를 내시면서 대수청이 도대체 뭐 저런 거냐 하고 제가 꾸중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며칠 전에 우리 대수청의 어떤 신자 한 분이 이 빨갱이 신부한테 헌금 안 내겠다. 그리고 헌금을 꼭꼭 싸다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 하는 그 돈통에 넣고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대수천 회원들 여기 많이 오시고 천주교 570만 신자들 많이 오셨는데 이 붉은 신부들한테 헌금 내지 마십시오. 그리고 꼭꼭 뭉쳐다가 우리 애국운동에 내십시오. 그것이 바로 천주교 대수천입니다. 오늘 그 중에서 전부 우리나라 열방과 위에 단 한 분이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이 용감한 12,000명 중에 한 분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지키고자 야외에 모인 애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야훼께서 야외의 정복하시라 하셨습니다. 저는 평택에서 시작해서 1989년 정의명령 성당인 샬트르 성바오로 신부에 입회해서 2011년 2월 25일 23년간 수도원 생활을 했던 샬트르 성바오로를 탈퇴했습니다. 지금은 왜 탈퇴하는가 하면 이 샬트르 성바오로 한국 천주교회가 로마 카톨릭 천주교회가 공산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야외 여러분, 우리 순교자 3만여 순교자가 대한민국 야훼께서 세우신 이 땅 2005년 야외를 삭제시켰습니다. 그래서 야훼 이름을 두 번 부르는 삭제하는 대신 하늘 여왕 마리아 이 집회를 우리가 그래서 바티칸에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천주교 가톨릭 천주교 가톨릭 섬기는 천주교입니다. 여러분, 바티칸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신성한 뱀입니다. 더 이상 야훼께서 다스리시는 천주교 천주교 가톨릭이 아니고 모든 종교를 이 땅에서 질서, 기독교를 기독교를 영불교를 믿는 공산주의를 신봉하는 공산주의를 신봉하는 야외에 반대되는 게 누구죠? 사탄입니다. 사탄입니다. 여러분, 바티칸 신성한 뱀은 프란치스코 교황 거짓 예언자입니다. 여러분, 프란치스코 교황이 보여주는 분쟁 실실대로 지시합니다. 여러분이 야훼 이름을 세 번 불러 외치면 저 바티칸은 성령의 불로, 성신의 불로 저 악한 사탄 무리가 녹아나고 12월 안에 끝장이 납니다. 우리 함께 야훼 이름을 불러봅시다. 야훼! 우리는 대천사 참천주교의 신자, 지금은 먹을 것이 없습니다. 정부의 사제자리들은 독공부를 먹지 말고 참천주교 야외를 섬겼던 상관이여 순교자가 야외 천국을 믿던 그 신앙을 간직하고 싶은 사람들은 대수천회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멘.
자, 고맙습니다. 우리 열병 크신 요셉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런 날씨를 보고 빨갱이 때려잡기 딱 좋은 날이라고 했는데요. 지금 햇빛이 잠깐 보입니다. 저쪽에 햇빛이 비칠 텐데 지금부터 빨갱이를 때려잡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빨갱이를 몽둥이로 때려잡는다 했지만 손상대는 빨갱이를 어떻게 잡는다 했습니까? 아, 이거 민정이로 갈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요 빨갱이는 지식인들이 너무 잘 구분하시고, 자, 오늘 이렇게 많이 나오셨는데 혹시 이마에 빨갱이라고 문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옆에 사람 손잡고 인사하고, 자, 전라북도에서 오신 분 손잡고 인사해보세요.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비리가 막 터집니다.
자, 자진해서 내가 빨갱이가 오늘 여기 들어왔다
그리고 언론이 막 보도를 자, 여러분 세 가지 지금 비리가 터져 있죠. 울산시장 작년에 날리려고 이미 무혐의 났던 동생 사건을 막 동원을 해가지고 선거에 개입한 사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이 터졌고, 두 번째 유재수라고 금융위원회 금융국장 하면서 사모펀드 조지고 해서 돈을 수천만 원 뇌물받은 놈을 청와대에서 감찰하고 있는데 조국이가 감당을 못할 정도의 어마어마한 곳에서 전화가 와서 그냥 유야무야하고, 오히려 이 친구는 부산시 부시장으로 영전시켰습니다.
자, 제가 대한민국 공권력이 압수수색을 당해봤지만 이런 탄압당해도 됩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남녀 모두를 통틀어서 오로지 하나 문재인을
이 유재수 게이트. 세 번째는 자, 우리들 병원이라고 옛날 노무현하고 되게 친구처럼 지낸 우리들 병원이 한의원에